음, 일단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함수값이랑 좌극한, 우극한 다 같다는 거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그 나조건에서 얘를 다 묶어놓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내가 다 나눴어. 근데 여기에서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더 크다 그랬으니까 나눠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거 이해될 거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요런 함수가 나타나는데 얘는 지금 결국 말해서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에서 이 사이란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 함수는 얘가 요렇게 생겼으니까 얘를 에이엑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아니 이거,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이차 함수. 그래서 요렇게 생긴 거 아니면 요렇게 생긴 거. 일단 여기 이렇게 세 가지 세팅을 해놨어. 여기, 여기, 여기. 음, 자, 근데 지금 어떤 뜻이냐면은 영보다 큰 거라 그랬으니까 이 그래프에서 보면 영보다 큰 여기, 여기에서 얘네가 기울기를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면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 이분의 일 기울기가 그 다음에 이까지 여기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요런 애가 될 거란 얘기야. 얘가 뭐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곡선일 수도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랑 꺾이면 안 돼. 얘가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미분 계수가 같아야 되는 거지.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음, 일단은 그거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해볼게. 자, 음, 얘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내가 적분을 했거든. 근데 얘가 둘 다 원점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얘가 씨원, 씨투가 다 영이어서 요거 사이에 지나가. 자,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요거 조금 지우고서 다시 볼게. 내가 문제 풀던 거라서. 자, 그래프 내가 두 가지로 그려놨어. 어, 이분의 일엑스랑 이엑스 이렇게 두 가지로 그려놨어. 어, 얘가 요렇게 생긴 건 안 돼. 그리고 왜냐면 얘는 이분의 일엑스나 이엑스나 둘 다 꺾이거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일단 a가 양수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어, 여기 둘 중에 이제 얘가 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렇게 우리가 가는 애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 그래서 에프엑스 내가 여기다 다시 써놨거든. 에프엑스 문제에서 아, 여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라고 줬잖아. 그래서 여기다 내가 써놨어. 그런 다음에 미분을 했어. 그래서 영에서의 미분 계수를 찾았는데 내가 그거는 이라고 둔 거지. 왜 그런지는 차차 설명을 해줄게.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건이 뭐냐면 얘는 영에서부터 t까지 적분을 한 게 t제곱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ft dt 한 게 영이어야 된대. 자, 그럼 일단은 어, 얘부터 보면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는 여기 있겠지? 대칭이니까. 자, 여기까지 적분을 한 게 영이 된다는 얘기는 지금 내가 여기 했던 여기 부분 넓이랑 색깔로 조금 해볼게. 자, 여기 부분 넓이랑 저기 부분 넓이가 같단 얘기야. 여기 부분. 음, 여기 부분 넓이랑 여기 부분 넓이가 어떻단 얘기냐면 같단 얘기야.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영에서부터 t까지 적분한 게 t제곱이래. 그러면은 음, 내가 여기를 t라고 놔볼게. 그럼 얘는 이티가 되겠지. 그러면 그냥 이게 넓이가 t제곱인 거 혹시 알겠니? 여기 넓이가 음, t 곱하기 이티 나누기 이니까. 그지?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자, 얘가 여기서부터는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영에서부터는 요렇게 간단 얘기야. 자, 그러면은 우리는 미분 계수 f prime 영이 뭐여야 되냐면 f prime 영이 얘 기울기 이엑스잖아. 그러니까 이잖아. 이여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 f prime x에 x에 영 넣어가지고 해서 a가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내가 fx 그래프를 써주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이제 넓이를 확실하게 구해줄 수 있잖아. 넓이 구해주면 얼마냐면 육분의 일에 그 다음에 여기 간격 이니까 세제곱 팔, 삼분의 사가 되는 거고, 그럼 얘도 지금 어디까지? 어디까지 적분을 했는데 그게 삼분의 사가 되는 걸, 아, 아니구나. 이까지 했더니 삼분의 사가 되는 걸 찾아야 돼. 근데 얘 잘 봐봐. 얘는 지금 사야. 얘는, 얘는 팔이야. 그치? 팔이니까 당연히 t가 이 바깥쪽에 여기 생기는 건 말이 안 돼. 경우를 이제 우리가 굳이 나누자면 여기에 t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t가 있을 수도 있었지만 t가 여기에 있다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요거 넓이가 지금 얼마냐면 사, 이, 팔, 사잖아. 근데 우린 넓이가 삼분의 사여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다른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이해되지? 여기서부터는.
얘를 뭐 감소시킬 만한 뭐 요런 그래프가 생겨가지고 요 넓이가 뭐가 돼야 되냐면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게 만들어 놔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음, 그럴 때 문제가 뭐냐면 음, 그럴 때 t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 t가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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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여기 기울기가 만약에 t가 여기까지 왔어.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여기까지, 여기 정도까지 왔을 때 이 넓이가 삼분의 사라고 볼게. 그러면 t가 조금 더 뒤로 오면, 뒤로 오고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더 내려가면, 그지? 이 값이 조금 더 줄어들면 우리는 요 넓이가 삼분의 사가 되는 구간도 있겠지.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제일 마지막으로 가질 수 있는 애는 누구냐면 우리 기울기가 지금 이분의 일엑스에서부터 이엑스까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여기, 여기 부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가 이 다음은 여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텐데 우리는 이 부분이 가장 커야 돼. 그러, 그러니까 이 부분이 가장 커지려면 똑같은 그림을 내가 하나 그려볼게. 자, 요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어. 자, 근데 t가 만약에 여기까지 t제곱이 있었고 얘를 기울기가 지금 요거 하나 요거를 이분의 일엑스라고 둘게. 그래서 얘를 여기까지가 t라고 놓고 그 다음에 얘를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 넓이가 삼분의 사다 요렇게 구할 수도 있고 조금 더 t를 뒤로 쫙 당겨서 기울기를 최소한으로 낮춰서 요거의 넓이가 삼분의 사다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지? 음, 근데 우리는 어, 어쨌든 요 넓이에 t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제일 뒤로 당기란 얘기잖아. 그래서 요게 더 맞는 경우인 거야. 자, 그러면은 음, t 어, 어, 그래서 어쨌든 요건 건 알겠지. 음. 자, 그러면은 우리 뭐 하는 거냐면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른 색깔로 내가 표시를 해볼게. 보라 색깔로 표시를 할 거야. 여기의 넓이가 뭐가 돼야 되겠까? 여기의 넓이. 여기 넓이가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삼분의 사가 돼야 되겠지. 그지? 응. 삼분의 사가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는데, 자, 또 하나하나씩 볼게. 음, 자, 일단 여기는 우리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t, 이티잖아, 여기가. 음, 그러면 t를 넣었을 때 이티가 되게 하려면 더하기 이분의 삼티 나오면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요 그래프는 뭐냐면 이분의 일티 플러스 이분의 삼티, 이분의 일엑스.
어, 요거야. 그지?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티. 그래야 우리가 여기다가 t를 집어넣었을 때 이티가 나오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겠지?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은 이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요 길이가 얘가 삼분의 사여야 되는 건 알 거고, 음. 이 길이가 뭐가 되냐면 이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이분의 삼티 되고, 그 다음에 음, 여기의 길이, 요거의 길이는 뭐가 될 거냐면 이티가 될 거야. 그럼 우리 사다리꼴 넓이 좀 구해볼게. 여기 지우고 일 플러스 이분의 삼티 플러스 이티에다가 곱하기 높이 이 마이너스 티가 되겠지? 요게 길이. 그 다음에 나누기 이. 요거 한 거에다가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의 넓이는 티제곱인 거 우리가 알고 있어. 이거를 한 게 얼마야? 삼분의 사다. 그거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어, 복잡하네. 안에 거부터 조금 계산을 해볼게. 이분의 일에다가 얘 계산하면은 이분의 사, 이분의 칠티 플러스 일, 여기 이 마이너스 티 플러스 티 제곱은 삼분의 사. 전체에다가 우리가 사를 곱하자. 그럼 얘 일단 사라지고 여기 이 남고 여기 사, 여기 사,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분배 법칙 하면서 어, 그냥 이만 곱해도 되겠다. 그럼 이 그냥 이로 바꿔줄게. 자, 왜냐면 얘 분배 법칙 하면서 아, 아니네. 살아있네. 아, 일단 해. 그 다음에 여기는 칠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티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티, 그 다음에 음, 플러스 이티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팔은 영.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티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티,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이는 영이야. 전체에다가 육 곱하자. 육 곱하면 어, 마이너스 구티 제곱, 육, 육에 삼십육, 육 곱하면 사. 그래서 얘 어, 일단 귀찮으니까 요렇게 빼주자. 앞에 음수 싫으니까. 그래서 얘 뭐 하라는 게 문제니? T 구하는 게 문제야? 뭐 루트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때 t의 최대값 구 물어봤으니까 구합시다. 어, 이에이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팔십팔에 육십사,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ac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분의 팔십이 풀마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음. 그럼 얘는 구분의 열여덟 풀마 삼백 삼, 사, 오, 육, 삼백육십이니까 삼, 육 루트 십이야? 삼으로 약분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나하나 분배 법칙 하자. 그럼 얘는 <laughs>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십. 그래서 문제가 뭐야? 어, 얘가 근데 범위가 지금 영에서 사 사이니까 둘 중에 뭐가 맞겠니? 이 풀마 삼분의 이 루트 십 요거니까. 뭐가 맞는 거니? 뭐 당연히 플러스, 아, 플러스? 음, 얘가, 얘가 일이 넘어가. 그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로 가야 되겠다. 이에다가 일 큰 거, 일보다 큰 거 곱하면 얘가 이가, 이보다 크단 얘기잖아. 그럼 얘가 사보다 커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네. 그래서 육, P, Q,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지? 마이너스 팔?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다. 계산이 틀린 게 계산이 틀린 게 있을 수도 있어. 삼분의 삼분의 사. 내가 아까 계산했을 때는 여기가 삼분의 사가 나왔었거든. 여기 한 번만 볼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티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육 티, 그럼 여기가, 아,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네. 그지? 응. 그럼 여기가 플러스 사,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육, 삼백이십사에서 삼십육 빼면 팔. 이백팔십팔? 이백팔십팔을 어떻게 해?
이백팔십팔, 사칠에 십팔, 사이팔, 팔, 구, 팔에 칠십이, 사이팔, 삼, 사, 십이 루트 이?
치즈.
응, 십이 루트 이. 그럼 얘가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다. 아, 애초에 틀렸네. 여기 내가 이렇게 해서 못 봤는데 여기가 이네. 아하, 그럼 원래 틀렸었네. 얘가 이. 요거다. 그지? 응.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삼분의 사 루트 이 요게 맞네. 그래서 어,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줄게. 어떤 걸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범위 안에 들어있는 걸. 자, 어, 당연히 이제는 플러스는 안 되는 건 알겠지. 얘가 사니까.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요거 생각해주면 되니? 어, 얘는 지금 음수니까 안 돼. 그치? 그러니까 이 플러스 삼분의 사 루트 이 요게 맞겠다. 그래서 다 해주면 얘 답은 얼마가 될까? 십육? 어. 음수가 돼야 될 것 같지 않니? 음수. 응. 어, 계산이 안 되네. 어, 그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이게 맞겠다. 그지? 응. 그래서 얘는 어, 육 피큐를 물어봤으니까 육에다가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니까 이거 봐, 장난 아니지? 이 마이너스 십육 요렇게 되겠다. 이해가 잘 안 되면 다시 얘기해봐.